불행 끝, 행복 시작! 안녕하세요. 바른지호 이지호입니다. 어, 제 경우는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칠흑 같은 어둠이 끝없이 이어지는 동굴, 그 끝에서 밝은 빛이 비추고 있다. 저 뭐 운명 같은 인연으로 네오비와 동기분들을 만났어요. 그 깜깜한 동굴에서 빛을 찾아 혼자서 걷고 있다 생각했는데 어느샌가 제 옆에는 네오비도 있고 우리 백삼십팔 기 동기분들도 있었습니다. 정말 감동이 넘치는 과정이에요. 물론 앞으로 우리가 또 헤어지고 만나고 하겠지만 뭐 우리 추억은 아주 오래오래 될 겁니다. 제가 우리 백삼십팔 기 정말 응원 많이 하는 거 다들 아시죠? 예? 된다 된다 더 잘 된다. 자, 우리 백삼십팔 기 화이팅! 그러지.